디지몬 신세기 그래픽처럼 됐네요. 만화풍 같은 게 됐어. 이런 뭐 파닥몬 이런 것들은 채우기 쉽잖아? 이런 것들 챙기란 거네. 그럼 그나마 그거라도 해볼까요? 잠만, 그러면 나 디지몬 보관소도 늘려야 되나? 아니, 안 늘려도 될 거야. 나 웬만한 건 다 있어가지고. 자, 그러면 못 채운 것들 볼까요? 근데 블랙 세라피몬이 안 열려있니? 안 열려있네. 자, 열었죠? 이러면은 어 이브이 삼십이 추가가 됐어요. 이거 다 하지 말고 효과 좋은 것만 하자 이거. 씨. 좀 필터. 아, 이런 게 있네. 결국 에이티, 에이치티, 이엑스피 이게 이거 세 개가 짜세죠? 이엑스피 경험치 이건 있으면 개좋거든? 아, 그리고 그것도 있네요. 백십 정도 찍고 초월까지 하면은 세 개까지는 열 수 있네. 이거는 세 개까지는 어느 정도 할 수 있을 것 같은데 결국 이거 채우려면은 네 개를 채워야 되거든요? 그 전까지 채우는 거면 뭐 나쁘진 않네요. 야, 이거 이엑스피만 존나게 채워볼까? 몇 가지였나? 릴리몬 열면 오십 퍼센트 추가가 바로 되고. 고스게임 어 이것도 이거 공짜로 주죠. 이거 가서 받아야겠다. 들어봐, 더 해볼까? 칠백이십. 어 이거 이엑스피 다 여는 거는 칠백이십. 그러니까 유니온으로만 경험치 천 퍼센트 플러스를 더 얻을 수 있네요. 이러면 물론 다 초월해야 되긴 하는데 초월하려면 초월 칩이랑 레오몬이 필요하거든요. 레오몬. 근데 내가 레오몬 오 단 서른네 개 있어. 사 단도 서른네 개 있고. 그 초월칩, 중급 초월칩이 필요하거든요. 이런 것들. 이거 뭐 많지. 또 사면 되고 초월하려면. 레오몬 오 단 열두 마리 더 있네. 근데 경험치를 굳이 챙겨야 될까? 그러면 경험치 말고 높으면 좋은 거 공격력 이나 적중이거든요. 일단 공격력을 볼까? 아, 이게 경험치는 웬만하면 다 경험치인데 스탯이 다른 애들은 섞여있네요. 이러면 경험치 먼저 얻는 게 낫겠다. 레오몬 지금 비싸다고. 이거 초월 이거, 이것 때문에 무조건 비싸졌겠다. 레오몬 오 단 칠 티까지 올랐어. 내가 볼 때 이거 지금 사야 됩니다. 사, 사야지. 열 개만 사자. 아무튼 경험치 지금 열기만 하면 되는 것들 있나? 릴리몬이랑 고스게임. 고스게임 애들 어디서 봤지? 기다려봐. 루체몬 들고 다니고 메인으로 고스게임 애들 다 받아야겠다 이거. 나 한두 개는 받았던 것 같은데 기다려봐. 지금용으로 주겠죠? 감마몬 사 단 지금요. 이건 옛날 감마몬이잖아. 아, 사 단 저기 맞나? 이거 맞나 보다. 감마몬. 해안가에서 젤리몬, 시부야에서 토끼. 감사합니다. 일단 하준이 가보자. 내가 받은 게 맞나? 확인부터. 어, 받았네요. 자, 해안가 고래몬 쪽에 있죠? 여기였나? 뭐야, 레디데블몬 아직도 있네? 어씨, 어딨지? 여기 있지 않았나? 여기서 봤던 것 같은디? 어, 없어. 어디 갔대? 해안가에 청솔이 있다고요? 난 왜 없지? 있으면 그 맵 엔피씨에 나오지 않아요? 여기 엔피씨 청솔 있어야 되잖아. 그럼 없어! 설마 퀘스트 깨야 되나? 그러니까 나도 여기서 본 거 같거든? 나 이거 그건데? 나 무자본으로 할 땐 봤, 봤었는데 여기서? 뭐 안 했나 보다 퀘스트를. 아, 그러네. 여기 원래 서버대로 넘어가는 그거 있어야 되잖아. 왜 없지? 어, 씨발. 나 이거 퀘스트 안 깬 게 있나? 그러네. 보라퀘 떠있네 이거. 아, 나 다른 위기 이거다. 맞네 맞네. 이제 해안가 가면 된다. 나 서버대로 어떻게 갔었대? 누가 소환해줬나? 또 영 점 영영영일오 퍼센트인 거죠? 다른 위기.
신대륙에 이러면은 어, 청소리 생겼다. 그치? 야, 이, 에? 숨어있으면 어떡해. 네가 서버들이면 뭔 상관인데 청소라. 아무튼 고마워요 젤리몬. 아, 평화를 가져다 줘서 젤리몬 주는 거군요. 이러면 인정. 앙고라몬. 아, 그러네. 레이드 돌아야 되네 이거. 아큐라몬, 맘몬, 레오몬, 팬텀몬. 이거 레이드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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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언제 언제 도나요? 사람들 대기하고 있네. 여기서 기다리면 되는 건가? 아큐라몬 십육 분. 아, 십육 분 뒤에 하면 되는 거네 이러면. 마스테몬? 그러니까 마스테몬 이제 못 구하지 않냐? 근데 뭐 이걸로 했으면 또 뿌린다는 거겠죠? 왜냐면 한동안 이게 없었거든 디마에. 이 누적 충전, 이게 마스테몬, 오파니몬 폴다운 모드, 오르디네몬 셋 다 이걸로 뿌린 거예요. 누적 사용 캐시 삼십만 원 이상이면 진화템 준 거. 근데 그게 한동안 없어졌다가 이게 이번에 다시 생겼거든요? 이제 풀리지 않을까? 잠만. 이벤트 동안 충전한 캐시에 따라 보상이 지급됩니다. 어, 나 오만 원 더 질러야겠다. 십만 원 이상 지르면 드로우 티켓 이벤트 두 개 주네. 오만 원으로 유니크 천재냐? 십삼 분 남았으니까 캐시 샵이 안 열려! 현질하게 해줘! 야, 지금 서버 왜 이래요? 아니 캐시, 캐시를 못 사게 하잖아. 뭐지? 어, 열렸다. 자, 유니언 열 개만 더 해볼게요. 솔직히 손해긴 해. 이거 안 나올 거라 열 개 하는 거 손해긴 한데 혹시 모르잖아? 열 개. 자, 여기 바벨 있니? 바벨 있어요. 미친놈이야. 야, 이거 데이터 소환 그냥 모든 맵에 다 넣어놨니? 바벨! 자, 영 점 오 퍼센트입니다. 나올 수도 있어. 영 점 오 퍼센트면. 뾰롱! 근데 기대는 안 해. 자, 하나. 에라이? 나오겠냐? 아, 씨발 뭐야 이거 미친. 백금바나 이천 개? 어휴 씨. 레어 조그레스 랜덤 오 단 까볼까요? 띵. 파피몬 오 단. 그래. 그동안 이, 일, 이렇게 빨리 하고 있자. 아니 캐시 샵 왜 지금 열려? 어, 뭐야? 나리야 여기 왜 생겼지 갑자기? 별장 타천사의 분노. 어? 아, 이거 오르디네몬 각성 잡는 퀘스트네요? 어, 이거 나왔구나. 한번 오르디네몬 각성 어차피 안 뽑을 거니까 외형이나 봅시다. 자, 우리 오르디네몬 각성 좀 볼까? 오호, 아, 약간 디지몬 신세기 그래픽처럼 됐네요. 만화풍 같은 게 됐어. 근데 몸뚱아리는 야, 각성이라면서 너무한다. 몸뚱아리 그대로 썼잖아 이거. 오, 야, 퀄리티. 오, 야, 스킬은 확실히 좋네. 아, 혹시 좀 돌려쓰기 미안해서 ultimate으로 안 내고 triple S plus로 냈나? 오, 야, 스킬은 아주 좋아요. 아, 이거 생각 잘못했다. 나 오르디네몬 가져올 걸 그랬다. 아, 퀘스트 취소하고 다시 받으면 돼요? 아하! 어딨어? 탈코르셋, 우한몬. <laughs> 진짜 디지몬들 닉네임 왜 이러냐? 탈코르셋, 우한몬. 자, 우선 일반 오르디네몬. 아, 그러네. 각성하고 원래 오르디네몬이 나눠져 있네요. 원래 오르디네몬 없는 사람도 각성만 얻고서 진화할 수 있게. 실화냐?
자, 이게 어? 어 얘도 모델링 바뀌었다. 이게 날개 원래 안 이랬는데? 뭐 원래 원래 이랬거든요? 다르죠? 이게 원래 각성 나올 때 원래 디지몬도 바뀌는데 모델링이 이것도 바뀌었네? 야, 이러면 차이 더 모르는 거 아니냐? 그냥 똑같이 생겼는데? 누가 각성일까요? 어, 잠깐만, 이러면 그냥 shout out 해주는 건가? 원래 오르디네몬 유저들? 어? 아닌가? 스킬 이펙트가 다르네. 지금 그냥 오르디네몬 들고 다니면 사람들이 각성이라고 오해하겠다 이거. 오우씨. 야, 더 징그러워졌는데 평타는? 아, 스킬 이펙트는 안 바뀌었네. 똑같죠 원래랑? 그냥 모델링이랑 이 평타 모션만 바뀌었어. 살짝 실망일지도. 오, 야, 듀얼 티디가 있다잉? 어, 내가 제일 희귀하지. 아닌가? 즈디가 더 희귀한가 이제? 야, 눈깔 봐요. 야, 얘 이렇게 보니까 좀 못생겼는데? 개삐져 있는데 입술? 존내 시무룩 모드야. 아, 이거 모델링 원래가 더 나았던 것 같기도 하고 약간 신세기처럼 됐다 날개가? 트라이 느낌 나는 것 같기도 하고. 어, 트라이 느낌을 좀 더 냈네. 오, 알파몬도 디지몬 문자 막 흘러나오네요. 저 알파몬 각성 진도 되게 잘 만들었는데 저거 그냥 오메가몬 X급으로 만들어주지 왜 이렇게 구지게 만들었대 이걸? 그냥 오액하고 양대 산맥으로 만들어서 둘 중 선택으로 쓰게 해줬으면 딱 좋은데 얘네 포지션도 딱 그렇고 왜 알파몬은 쓰레기로 만들었을까? 오액급이었으면 진짜 개잘 팔렸을 텐데. 근데 결국 디지몬은 얘네 둘이 진짜 짱이다. 이제 나오면 잡으면 되나요? 푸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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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푸슉. 어, 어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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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정신없어. 어우. 야, 백만밖에 안 나오네. 죽어! 아무튼 이러면 이제 앙고라몬 얻을 수 있죠. 유리야! 뭐야 이거 왜 깨져? 고마워. 대가리 보소. 아무튼 감마몬, 앙고라몬, 젤리몬 이렇게 얻었습니다. 한번 까볼까요? 고스게임 삼 종 세트. 아, 이거 사 단이라 이거 우클릭으로 안 까지는군요. 미친. 그래도 기왕 하는 김에 초월하려면 오 단 해야죠. 아 맞네, 초월하려면 오 단 해야 되네? 아씨, 삼 단으로 뽑았던 것들 다 오 단으로 뽑아야 되잖아 이러면. 홀리 쉣! 자, 이게 사 단 아니지만 오 단까지 도전할 수는 있거든요. 그럼 막 광룡대. 어, 나 광룡대 중급이 좆도 없는데? 못하겠는데? 사 단 넣고. 야씨, 오랜만에 넣네 이거. 백업 디스크 등록. 그리고 중급을 넣으면은 띠! 어, 실패. 한 번 더 띠! 어, 실패. 광룡대 얼마죠? 뭐야, 왜 이렇게 비싸? 이백육십 엠이야? 지금 여섯 개 있으니까 네 개만 더 사서 하자. 호이, 제발 성공해주세요. 퍽! 아, 근데 암튼 유니언이 이렇게 나왔, 나와가지고 그냥 백십 정도까지만 찍으면 될 것 같아요. 지금 열, 다 열린 것들이나 앞으로 열 수 있는 것들. 저한테는 그게 최선일 것 같습니다. 백오십, 백사십 찍는 건 솔직히 에바야. 아무튼 오늘은